안녕하세요 여러분, 진효입니다. 좋은 아침이에요. 와우, 감기가 아직 낫진 않았고요. 저는 이제 준비를 하고 타로를 보러 나갈 거예요. 준비를 하고 올게요. 짠! 준비 끝! 이제 나가보도록 할게요. <laughs> 오랜만에 혼자서 나가려니까 굉장히 설레네요. 가봐요! 저 이제 타로를 보러 왔어요. <laughs> 타로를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선생님, 인사를 한번 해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아, 네.
<laughs>
어머, 어머, 쑥스럽 저 어떻게 좀 괜찮은가요?
아, 네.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타로마스터 민경입니다. 저는 구미 시내에서 태양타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롯데시네마 센트럴점 아시죠? 거기로 오시면 멋진 타로 카드 를 즐겁게 재밌게 궁금한 점을 막 풀어드립니다.
와! 네.
자, 어떤 게 궁금하신 게 있으신가요? 우리 진효 유튜버님은?
<laughs> 했습니다.
제가 몇 개를 봤는데 너무 이렇게 깜찍하고 귀엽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볼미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유튜브를 한다니까 타로 카드로 유튜브가 앞으로 잘 될지를 한번 뽑아보는 것도 네, 한번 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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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자, 타로, 나의 유튜브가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세 장을 한번 뽑아보세요.
네. 네.
세 장.
네. 세 장.
세 장. 세 장. 네, 이렇게 세 장을 뽑습니다. 자, 이 카드는 Lovers라는 카드거든요.
네.
Lovers는 모든 인간관계를 나타내는 카드인데 유튜브를 하면 어떨까요? 해서 이 Lovers가 나왔다는 거는 사람들이 이 영상을 봤을 때 굉장히 인간적이다. 그리고 사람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구나 하는 느낌을 많이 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데빌 카드도 이 두 카드를 같이 해서 보면 이게 쌍둥이 카드라고 하기도 하거든요.
네.
이 구도와 이 구도가 우리 보통 같다라고 보는데 우리가 이거는 애증 아니면 뭐 동전의 앞 뒷면처럼 내가 이런 일을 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욕망이 있다라고 나와요.
네.
그 욕망이 뭘까라고 살펴보니까 이 Wands 여왕인데요.
네.
이 카드 보면 어떤 느낌 드세요?
근엄?
근엄하다. 또 이 사람 손에 뭐를 들고 있어요?
나무? 하고 해바라기.
나무하고 또 예, 해바라기.
네.
그래서 나무하고 해바라기를 봤을 때 나무는 언제 들어요? 예, 막대기를 들어서 긴 막대기를.
나무는 네.
예.
나무는 언제 들지?
우리가 뭔가 내가 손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 능력이 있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사람마다 그 능력을 딱 들고 한쪽엔 해바라기 들었다는 거는 내가 이 세상에 해바라기는 땅에 있는 태양이거든요.
네.
즉 말하면 진효 씨는 내 능력도 발휘하고 그리고 내가 하늘에 있는 태양처럼 굉장히 이게 조금 밝게 나의 능력을 펼치고 싶다는 그런 욕망이 굉장히 크신 것 같고 그 일을 할 수 있다라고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요즘에 유튜브 잘 안 하셨죠?
네.
네, 카드에 딱 나옵니다.
<laughs> 어, 네.
딱 걸렸어요. <laughs> 요즘에 잘 안 하고 슬슬 딴 거 하고 막 했는데 이제 다시 이 마음을 가지고 꾸준하게 열심히 한다면 굉장히 멋진 유튜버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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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신년 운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여기서 몇 장을 뽑냐면 13장을 한번 이렇게 싹 11, 12, 자, 13장 이렇게 해서 1월 달부터 볼게요.
네. 13장. 네.
오, 1월 달에 이 큐피트가 나왔거든요.
네. 네.
이 큐피트는 귀인의 도움을 받는다는 거고 새로운 기회가 생긴다는 거거든요.
귀인의 도움. 네. 네.
어떻게 보면 1월 달이 진효 씨에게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기회를 얻는 그런 달이 된다라고 나와요.
네. 아, 그럼 다신다.
그리고 2월 달 한번 볼게요.
네.
2월 달에 이런 카드는 평화를 상징하는 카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카드는 크게 어떤 움직임이 없는 카드예요.
음,
내가 평화롭다는 자체는 편안하다도 될 수 있지만 큰 움직임이 없다는 건 활동적이지 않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밖으로 막 나가고 움직이는 것보다 아마 집안에서 어떤 일들이 조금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2월 달의 미션은 10이라는 숫자가 있죠.
네. 아, 10번.
10개를 한번 찍어보시길 바랍니다.
10번.
네.
<laughs> 네.
<laughs> 그리고 네, 3월달 에는 굉장히 바빠질 것 같아요.
노력해야겠네요. 네. 네. 바빠지고, 네.
이거는 집 밖을 굉장히 열심히 열심히 일하는 카드라서 굉장히 성실한 카드를 뜻하기도 하고 바빠지는 카드를 뜻하기도 하고 모임도 많고 갈 데도 많아진다 라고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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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전에 만약 집에서 내가 어떤 일을 했다라고 하면 이때는 밖에 나가서 많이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사람을 만나는 그런 일이 많아질 거예요 라고 나와요.
네. 음, 네.
오, 4월 달에 굉장히 편안하고 안정된 그런 운이에요.
오,
이런 거는 내가 기댈 등이 생긴다던가, 혹시 남자친구 있으세요?
네. 아니, 없어요.
이때는 나에게 친구 같은 편안한 남자친구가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운이에요.
<laughs> 네. 아, 네.
4월 달을 한번 기대해 봅시다.
오호, 4월달. 네.
5월 달. 야, 5월 달에 남자친구가 생겨서 잘 먹고 잘 사나?
네.
이거 웰빙 카드거든요.
어, 아, 진짜요?
사람 만나고 먹고 즐겁게 노는, 그리고 어떤 그 술과 맛있는 음식이 먹으면 어떤 축제의 자리, 축배, 그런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길 수 있는 자리다라고 나와요.
오, 오, 네. 네. 우와.
그리고 이게 6월 달이거든요.
네.
6월 달에 이 그 칼을 보고 저울이 있어요. 이건 어떤 느낌 들어요?
네. 칼을 보고 저울.
어떤 느낌이지? 칼을 보고 저걸 안 좋은 건가?
아, 그렇죠.
<laughs> 네.
우리가 카드를 보면 좋다 안 좋다 이렇게 딱 양분하기가 쉬운데 이 카드는 균형을 잡는 카드이기도 하고 아니면 굉장히 바빠지는 카드이기도 하고 뭔가 내가
네. 네. 아, 네. 네.
결단을 내려야 되는 카드이기도 해요.
아, 결단을.
저울을 따라서 자른다 하는 느낌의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음, 네.
아마 이렇게 지내다 보니 이때 약간의 갈등의 요소가 생길 수도 있다라고 나와요.
네. 네.
그리고 7월달, 7월달 데스티니 운명이라는 카드예요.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이때 운이 열리거나 방향이 잡히고 내가 할 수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네. 음,
그러면 이때의 움직임이 아마 뭐 다른 게 아니고 내가 이거와 저거에 대한 균형을 잡으면서 결정을 내리고 7월 달에 실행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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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네.
그리고 8월 달 한번 볼게요.
네.
오, 문을 열었더니 어때요? 행운이 들어옵니다.
아, 네.
찬스 기회가 나오고 너에게 한 번에 더 기회를 줄게 하는 카드거든요.
오, 네.
9월 달 한번 볼게요.
네.
어머! 세상에 대박 카드입니다.
<laughs> 아, 오, 대박, 대박.
오, 대박, 대박. 이 대박 카드는 뭐냐면 돈이 막 터지는 카드거든요.
네. 네. 어,
자, 이게 잔박이라고 많이 봐요.
네.
이거는 열심히 열심히 일해서 차근차근 차근 모은다.
네.
근데 이게 있는 이 카드가 어때요? 뭔가 빵 터진다. 이때 뭐 혹시 수익이 날 일이 직접적으로 생길 수 있어요.
어, 아, 네네.
혹시 쩍 하다가 이때 유튜브에서 대박이 날 수도 있고 그것 때문에 뭐가 생겨요?
네. 대박. <laughs> 네.
수익도 날 수가 있다라고 나오거든요.
어, 어,
그렇게 하면 이때부터 어떻게 해야 된다?
아, 열심히, 열심히.
10개씩 열심히 열심히 달려야 된다라고 나오는 겁니다.
네네.
그리고 10월달.
네.
야, 이게 굉장히 이제 단단해지고 내 이상이 높아지는 그런 카드예요.
아, 우와.
그래서 이런 흐름으로는 너무 퍼펙트입니다.
네.
그리고 11월 남자 카드가 나왔네요.
네. 어, <laughs> 네.
그리고 이거는 내가 멀리 보고 간다, 나의 생각이나 판단이 맞았다 하는 카드라서 이건 당신의 생각대로 당신의 뜻대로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하세요.
아, 어, 네. 네. 네.
멀리 보고 움직이세요.
움직이라.
당신의 영향력을 펼치세요 하는 그런 카드예요.
아, 네. 네.
그리고 12월달 굉장히 바빠진대요.
아,
정신없이 바빠진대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진효 씨가 뽑은 12장의 카드를 보면 일단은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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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많이 바빠지실 것 같아요.
바빠질 것 같고, 네.
그리고 나에게 좋은 인연이 들어오거나 좋은 사람이 들어온다라고 나와요.
오, 네.
그리고 내가 기존에 이 헤리티지 카드 같은 경우는 내 주변에 어떤 잘 아는 분들이 나를 많이 도와주는 카드거든요.
네. 음.
진효 씨가 유튜브를 하니까 이제 그쪽으로 내가 좀 많이 봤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니까 너무 괜찮은 어떤 2020년도의 흐름입니다.
<laughs> 대박. <laughs>
금전운도 좋으실 것 같고요.
대박.
네, 특히 3월 달부터 해가지고 3월하고 10월 달, 9월달, 10월달 굉장히 좋아질 것 같고 건강에도 별 문제가 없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도 순조롭게 진행이 되신다라고 나와요.
<laughs> 네.
특히 연말에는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내가 하고 싶은 어떤 생각이 있다면 그거 그대로 잘 이루어질 것 같다.
네.
이런 운들이 너무 좋게 들어와 있어요. 와우, 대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laughs>
네, 구독과 좋아요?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네, 와우.
<laughs> 네.
우리 진효 씨, 그 유튜버님, 파이팅입니다.
네. 네.
잘 될 것 같습니다.
파이팅.
와우.
오, 감사합니다.
오. 네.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네. 이것으로 마칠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반응이 좋으면 다음 시리즈 같이 하시는 건 어떨까요?
네. 아, 시리즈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좋습니다. 네. <laughs> 다음에 또 올게요, 선생님.
안녕. 네, 또 봐요.
태양타로 많이 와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